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희망공작단의 희망멘토 강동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뭐 제가 특별하게 여러분한테 무슨 이렇게 강의를 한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요. 음, 제가 한 엊그저께, 엊그저께, 말도 잘 안 나오네요. 엊그저께쯤에 혹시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태백에 검룡소라고 한강의 발원지라는 샘이 있습니다. 하루에 한 이천 톤가량의 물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쉬지 않고 물이 마르지도 않고 또 일정한 온도 구 도씨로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한겨울에도 주위에 이끼가 낄 정도로 따뜻한 물이 나오고 여름엔 시원한 물이 되겠죠. 물론 거긴 상수도 보호 지역이 되겠고요. 그 검룡소를 우연한 기회에 다녀오게 됐어요. 저 올해를 마무리하는 기분도 있고 그래서 뭐 좋은 기운도 없겠지만 또 저도 이런저런 생각을 좀 정리하느냐고 다녀왔는데 그 경관이 너무 좋아서 뭐 짧습니다. 그냥 영상은 한 이, 삼 분 정도 영 짧은 그냥 그 계곡물이 내려가는 그런 영상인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이제 외부 활동들이 쉽지가 않으시잖아요. 그래서 한번 영상 보시면서 나름대로 좀 힐링도 하시고 계곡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라고 한번 장, 뭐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좀 꾸몄어요. 그래서 한번 보시고 힐링하는 시간 가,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또 앞으로 제가 지금 이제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강원도 동해시에 있는데 이곳에도 엄청나게 좋은 자연들이 많아요. 뭐 동해바다 말씀드릴 것도 없고 뭐 무릉계곡, 또 그 무릉계곡에도 여러 가지 요즘에 시설이 생겼고요. 뭐 묵호항 근처에서도 그렇고요. 망상해수욕장, 뭐 말할 게 없죠. 더 이상 말할 게 없을 정도로 또 계곡들도 좋은 곳이 많아서 그런 수분 속속들이의 관광이라든가 여행, 또 여러분들 와서 이렇게 머리 식힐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많이 좀 소개를 시켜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들도 앞으로 많이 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